내 능력이 저 사람 가운데 흘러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저 사람 가운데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뭘 주셨다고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는. 권세와 능력은 달라요. 왜 여러분 권세와 능력의 차이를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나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이 주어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사람에게 능력이 없어요. 사람의 능력이 주어지면요, 그 사람은요 망하게 돼요. 망하게 돼요. 교만하게 돼서 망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늘 연약한 거예요. 그러나 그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뭘 주시는 거예요? 자녀의 권세를 줬기 때문에 권세를 가지고 선포하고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고 권세를 가지고 명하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명하는 것은요, 그럼 완전히 교만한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다, 내가 뭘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 신앙의 온전함이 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가, 자녀의 권세가 당신에게 있기 때문에 당신의 권세로 그걸 물리친 겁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당신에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께서는 이 권능을 받고 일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뭐라고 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인으로 고백하면요, 내 안에 뭐가 있고요? 권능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권능인데 이게 내게 주는 능력, 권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자녀됨의 권능이 나에게 주어진다. 그걸 가지고 유대와 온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능과 능력은 어디에 사용할 때 제일 능력이 많이 나타날까요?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에 이 권능과 권세를 사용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권능을 쓸 때는요, 잘 안 나타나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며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이 권세를 쓰면요, 놀랍게 역사하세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한국 교회는 능력이 많이 사라졌지만 선교 현장 가운데 가면 어때요? 지금도요, 놀라운 역사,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역사들이 수없이 지금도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 너무 퍼져 있는 그런 사회 속에 살다 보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하니까 뭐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권능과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데, 그 현장에서 권능과 능력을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좀 간증을 통해서 또 삶의 고백으로 들으면서 참 우리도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과 그 복음의 증거의 역사들, 권능의 역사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들 우리 가운데 좀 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너무 우리가 현장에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죽은 말씀으로 들릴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데 너무 죽은 말씀을 우리가 느끼는 거가 있어요. 정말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을 증거할 때에 악한 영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시는 그런 역사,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고 우리 교회가 이 시간 이후부터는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능을 사용하고 그 권능을 통해서 죽은 영혼이 살아 우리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있는 복된 우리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어요. 부르신 목적이 두 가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과 뭐 하기 위해서요? 교제, 함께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뭡니까? 전도하며 전도 가운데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역사를 일으키는 자가 되도록 우리를 부르셨어요. 이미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믿고 우리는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